어디에 있었니 내 아들아. 안녕하십니까, 원희입니다. 정말, 예, 정말 오랜만에 강좌 영상을 한번 찍게 됐습니다. 어, 시절님께서 예, 특별히 음, 소낙비라는 곡, 소낙비라는 곡을 원희쌤 스타일로 반드시 요청한다는 그런 댓글이 있어가지고, 아, 어떻게 하면 원희 스타일로 한번 해볼까 싶었는데, 원래는 사분의 삼 박자 곡이죠. 궁짝짝 궁짝짝 어디에 있었니 내 아들아. <clears throat> 이렇게 궁짝짝을 하기로는, 하기에는 계속 너무 단조로워서 어떻게 할까 해서, 예, 그냥 쓰리 핑거로, 예, 쓰리 핑거로, 예, 하게 되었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쓰리 핑거로 기본적으로 할 줄 아실 걸로 믿고, 사, 사, 삼, 음, 육, 사, 삼, 육, 이, 사, 삼, 육, 사, 삼, 육, 이, 사, 삼 기본 패턴이죠. G코드, 자, 전주를 간단히 그냥 만들었습니다. 자, G코드 잡고 이 번 줄이죠. 이 번 줄, 이 번 줄, 육하고 이 번 줄하고 같이 치면서 하나, 그 다음에 C에서 도를 일 번 손가락으로 해머링으로 잡습니다. 치고 나서 한번 치고, 이번에 새끼로 레, 다시 도, 그 다음에 C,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G 코드 솔이죠. 솔. 이렇게 전주를 만들었습니다. 단, 둘, C 치고, 그 다음에 솔, 그 다음에 노래 들어가죠. 그 다음에 어디에 있었니 내 아들아, 어디에 있었니 내 딸들아. 여기에서 사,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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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삼, 이, 사, 일, 삼, 이. 여기서 따따 따따 여기에서 이제 hammering만 들어가면 되죠. 어디에 있었니 내 딸들아. 여기서 일 번 줄을 치고 이 번 손가락으로 강하게 hammering 이러시죠? 그 다음에 자, 나는 안개 낀 산속에서 방황했었다호. 계속 C에서 G코드 갔다 E 마이너 갔다 이런 식으로 치면 되거든요. 나머지 똑같으니까 자, 시골의 황토길을 걸어 다녔었다호. 어두운 숲 가운데 서 있었다호. 여기서 여기서 조금 머리가 다르게 바꿨습니다. 시퍼런 바다 위를, 시퍼런 바다에서 바에서 베이스를 육 번으로 바꿔줍니다. 바다 위를, 바다 위를, 이쪽 손가락 잘 보세요. 바다, 바다 위를, 그 다음에 떠에서 G 코드 떠다녔었다오. 이 부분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퍼런 바다 위를 떠다녔었다오. 소낙비, 소낙비. 마찬가지. 해머링. 딴딴따딴따따따따 소낙비, 소낙비. 여기도 마찬가지. 소낙비에서 자, 소낙비 G코드, 소낙비 둘, 소낙비에서 오, 오, 이, 사, 삼, 오, 이, 사, 삼, 오, 이, 사, 삼 이거 한 번이죠. 그 다음에 오, 이, 사, 삼 두 번. 그 다음에 G코드 잡고 C코드 잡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거든요. 자, 소낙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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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낙비 끝없이, 끝없이 해서 G코드 끝없이 비가, 해머링 똑같이 비가 내리네. 끝없이 여기서 소낙비 그 소낙비 끝없이 비가, 비가에서 해머링까지 하고 충분히 쉬었다가 내리네 내에서 G코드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소낙비 둘, 셋, 넷 끝없이 비가 내리네. 또 간주는 똑같이, 전주와 똑같이.
그 다음에 또 치면 되겠죠? 어디에 있었니 내 친구야, 어디에 있었니 내 동무야, 나는 유혹의 밤거리를 헤매 다녔었다오. 거짓된 진실에 눈이 멀었었다오. 가로막힌 벽 앞에서 울음 울었었다오. 모두 떠난 거리에서 노래 불렀었다오. 소낙비. 이렇게 부르면 될 것 같아요. 아, 가사가 좀 틀릴 수가 있는데, 아, 가사는 제가 여기저기 떠다닌 가사 중에 제일 마음에 들어서 이 가사로 그냥 하게 됐습니다. 원래 쭉 가사가 엄청 길게 쭉 가는데 본인 스타일로 바꾸시면 될 것 같아요. 원인은 이 가사가 마음에 들어서, 예, 이걸 썼다는 걸. 그 다음에 음, 마지막 모두 떠난 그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모두 떠난 거리에서 노래 불렀었다호. 소낙비 똑같죠? 소낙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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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낙. 하나 둘 셋 넷. 끝없이 비가 내리네. 자, 소낙비 그 부분 하나 둘 셋 넷 끝없이 이렇게 간다 했죠? 소낙비 끝없이 비가 내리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원희가 소낙비라는 이, 이 가사말을 끝까지 한 스무 번 정도 넣으려고 그랬는데 너무 긴 것 같아서 계속 화음을 만들어 가면서 소낙비를 자연스럽게 사그라들게끔 만들려고 했는데 너무 긴 것 같아서 좀 줄였습니다. 아, 아, 소낙비를 순수 우리나라 말로, 우리말로 여우비라 그러죠. 여우비. 예, 호랑이 장가 간다고, 예? 호랑이 장가 간다고 그러게 했었는데, 소낙비 우리나라 말로는 여우비라고 한다고 하는데, 음, 소낙비 그 부분, 네, 약간 좀 원곡하고 다르게 했습니다. 원희 스타일을 요청하셔가지고 그분 참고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소낙 화음 부분 한번 해볼게요. 소낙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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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낙비. 계속 쓰리 핑거로 하시면서 이 세 번째 손가락이죠. B, I, M, A. A 손가락을 한 번씩 튕겨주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해볼게요. 소낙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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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낙비. 이렇게 점점 여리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사라지게끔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소낙비가 좀 슬픈 소낙비였습니다. 원희 스타일은 음, 스트로크로 쳐도 되고요. 너무 박자에 얽매이지 마시고 예, 본인만의 스타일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시절님 뭐 손이 많이 아프다고 하는데 아, 기타를 치기 전에 반드시 예, 워밍업 한번 하고 손가락도 이렇게 한 번씩 찢어주시고 예, 도레미파 한번 연습 한번 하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셔야지 처음부터 너무 힘 많이 준다든가 그러면 손이 다칠 수도 있습니다. 기타에 좀 재미를 겨우 붙였는데 손가락이 아파서 관절이 아파서 손, 기타를 못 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예, 워밍업 충분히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예, 기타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예, 시절님의 스타일로 예, 멋진 소낙비 한번 연주해 보시고 완성이 다 되시면 뭐 개인적으로 연락하셔도 좋고 예, 다 됐어요. 예, 자랑 영상 한번 올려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원이었습니다.